선물? 기란? 응, 발론이 오빠. 내가, 어, 오빠. 동생 금방 갈게. 조금만 기다려, 오빠. 무슨 선물을 주려고 그래, 오빠? 응. 또 오늘 소고기 사줄게. 애가 뭐 또 준다 그러네. 오빠, 오빠, 나 여기, 오빠. 오빠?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선물 뭐 그런 건 아니지? 오! 먹고 제발, 먹고 제발 떨어지라고. <laughs> 야, 내가 미쳤니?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게 나는 그런 바보가 아니야. 야, 오빠. 발론이 오빠.
어, 왜?
야, 너 돈이 어디서 났어? 이렇게 많은 걸 줘? 야, 뭐 갖다 팔았어?
어?
뭐 신체 부위?
아니야. 아니야.
갖다 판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다 있어.
야, 근데 내 백이십 개 있고 너 백이십 개 있는 거야? 보여줘봐, 보여줘봐. 아니, 내가 뺏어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
왜?
보여줘봐. 오, 진짜네? 아,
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짓을 하냐, 너는.
아, 다 개수작이 안 통하네. 야, 그러면 이게 백이십 개가 사십만 원어치야?
어,
너 근로장려금 받았어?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, 일로 와봐. 알았어, 일단 야, 앞에 내 옆에 서봐. 야, 너 뭐 할 건데? 나 하고 싶은 거 해도 돼?
어, 나 오베랄 건데, 너는?
나도 오벨 할 건데. 셋, 어, 하나, 둘, 셋.
한다?
너 만들고 있어?
어, 어, 만들고 있어, 만들고 있어. 너 안 만들고 있는 거 아니지?
만들고 있어. 아, 야, 너도 실패야?
아,
야, 한 번 더 해. 발론이. 어, 어! 오빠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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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야, 이게 왜 너 아니야? 이 멍청아. 여기 너하고 나밖에 없어.
나 아니야.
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, 나 봐봐, 오빠. 내가 앞으로 오빠라 부를게.
왜?
나 봐봐. 어, 봐봐. 킹오벨 보여줘봐.
뭐, 이런 거?
아, 야, 오빠, 일로 와봐. 잠깐 다시 일로 와봐.
아, 왜 자꾸.
야, 이제, 야, 나는 킹오벨이 아직 없어. 일로 와봐.
어,
내 것도 만들어야지.
그건 네가 알았어. 어,
야, 그러면 나는 네 번 도전할 수 있어.
그렇지. 네 번이면 떠.
네 번 도전한다.
아, 그래. 가, 가, 가.
아, 제발. 아, 또 안 떴어. 두 번 남았어, 오빠. 나 안 뜨면 너 거 내 줄 거야?
왜?
아, 야, 오빠 어떡해. 한 번 남았어.
떴냐? 너 뭐 하는 애냐? 몇 개 남았어, 너?
여덟 개만, 저기 오빠 다섯 개만 더 줘봐. 내가 마지막으로 해볼게.
다섯 개?
어, 다섯 개만 줘봐. 아니면 오배를 주든가. 둘 중에 하나 줘봐.
하하, 그래? 야, 너무 하는 거 아니냐?
줘봐. 야, 이왕이 벨트 선물하기로. 오! 이거 오빠야? 아니야?
누구? 나?
어.
아니, 나겠냐? 야, 네 거 다 줘봐.
한 개 더 보여줘봐. <gasps> 야, 니 그럼 몇 장 남았어?
어, 네 거 다 주면 돼.
그래?
좀 더 없어?
나 아까 소고기 사줬잖아.
야,
어? 오빠 사랑해?
야, 옷 안 만들어?
아, 안 만들어, 안 만들어. 난 갱이 좋아.
아, 그래?
어, 난 필요 없어.
옷 필요 없어, 진짜?
어, 난 필요 없어.
와, 또, 아, 이거 하면 안 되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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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요, 야, 요, 요가, 요. 야, 야, 소고기 한번 사주니까는 이 킹오벨이 생기네요. 오빠, 소고기 또 언제 먹을까? 내일 먹을까?
어, 소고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야. <laughs> 나는 또 오빠랑 또 먹고 싶어. 내 갖고 싶은 게 또 생겼거든.
아니야, 나 소고기 안 맞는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빠 옷 떴어?
어,
잠깐 보여줘봐.
헛소리 하지 마.
<laughs> 아니, 오빠 내가 잠깐 구, 구, 구경만 하고 줄게.
아, 구경.
궁금해서 그래. 옷, 옷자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그래.
아, 그래? 아, 그래?
어.
어,
야, 내 벨트에 뭐 묻었어. 바꿔줘.
너 진짜 그냥 강 쓸 거야?
나는 괜찮아. 그냥 쓸게.
나 좀 남았어.
야, 내가 어떻게 너한테 이렇게 자꾸 신세만 지냐. 몇 장 남았는데?
한 삼십 장 남았는데, 잠깐만. 다 판다? 빨리 얘기해.
아니, 오빠, 나 발라줘.
아,
발라줘. 야, 너 그 몇 장으로 옷 떴어?
한 열 장? 가지고 네가 쓸 것 같아.
그럼 열 장만 줘봐.
열 장 차. 기다려봐. 너 없어.
아니야, 나 여기 있어. 나는 항시 너 옆에 있어.
아니, 안 보이는데?
아니, 아니야, 보여, 보여. 야, 이거 한 개 얼마야?
이거 삼십만 원.
<gasps> 이거 한 개 삼십만 원이야?
이백만 원만 올려봐.
이백만 원?
응.
아이씨, 너 나 돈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나 아까 봤어. 다 봤어.
아이씨, 일부러 숨겨놨는데. 다.
여기 있을게. 지르고 또 와.
아니, 한 번에 뜰 건데 주려고 왜 가?
아, 한 번에?
자, 제가 한번 이거를 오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장으로 오 띄울 수 있어. 간다. 오예, 일.
오,
봐라. 오예, 이.
오, 오.
오예, 삼.
사기치는 거 아니야, 너?
닥쳐, 임마. 너는 내가. 오예, 사.
뭐야?
오예.
간다. 오예! 다 떴어. 이제 마지막.
오.
세 장만 주세요.
세 장? 아, 그래.
네.
몇 장?
아, 다섯 장 줘봐.
근데 그 정도 들어가.
일단 줘봐, 일단 줘봐. 그거 하나 잘못 적은 거야. 일단 줘봐.
아, 그래? 아, 잘못 들었어. 어, 아, 나 또 안 보려는 줄 알았지.
어, 아니, 잘못, 잘못 친 건데 내가 확인 눌러봐서 일단 하고 줄라 그랬지.
어. 아, 아, 그치. 어. 야, 나 또 오해할 뻔했다, 나.
어. 아니, 내 동생이 그런 사람 아니야.
아, 그치, 그치. 어.
갑니다. 오! 다시 한번. 오! 오! 떴다!
떴냐?
어.
야.
잠깐, 오빠, 세 개 환불해주세요.
어, 그래?
어, 아, 구십만 원 주세요.
왜 구십이야?
삼삼 구십이잖아, <laughs> 멍청아. 발로나.
어?
삼, 삼은 구라고.